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쿼트에 도움되는 팁들 몇 가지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스쿼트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심미성이 목적이 아니라 스트렝스나 파워리프팅이 목적이라면 하체를 불태우려고 노력하거나 자극을 얻을 필요가 없습니다. 스쿼트는 복압에 집중한 채로 중량을 배로 지고 해야 합니다. 발과 무릎의 각도가 일치해야 하는 건 누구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무릎 방향이 발 각도보다 좁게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위에서 내 발을 봤을 때 무릎에 발이 가려져 보이는 상태라면 무릎을 밖으로 더 밀어주면서 내려가야 합니다. 이 부분은 영상과 같은 스트레칭을 하면서 발각도에 맞는 무릎의 각도를 만들어 보고 확인해 보시면서 몸에 익혀보면 도움이 됩니다. Chest up은 가슴을 펴주고 턱을 당겨주라는 큐라고 보면 됩니다. 대개의 종목들도 chest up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스쿼트 특성상 바벨을 등에 쥐고 있느라 가슴이 죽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등상부가 무너지고 등하부와 요추에 중량이 실리게 됩니다. 가슴을 펴주고 턱을 당기면 등과 어깨도 자연스레 바른 위치로 정렬됩니다. 팔꿈치 위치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팔꿈치는 적어도 위로 뜨지 않게 몸통에 붙이는 느낌으로 내려줍니다. 꼭 붙어 있어야 할 필요는 없고 붙이려는 느낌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립의 너비는 좁게 잡으려 노력합니다. 저도 좁게 잡으려 하고 좁게 잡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견착의 안정성과 더불어 적당한 텐션으로 등을 조이는 데에 목적이 있기 때문에 유연성이 안 된다면 가능한 만큼만 좁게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밖에도 많은 큐와 팁들이 있지만 차차로 다뤄보기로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쿼트를 하는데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